피디님 계좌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봅시다. 우리 막내
네, 네.
제 계좌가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계좌.
계좌를 이제 두 개를 한번 파봐라.
어,
하나는 안정적으로 가는 것들 있잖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예를 들어 이티에프 같은 것들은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안정적인 투자 계좌를 하나 만들고, 그리고
어, 어. 그거는 지금 팔십오만 원을 벌었네?
그렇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들이 이제 개별 투자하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는 조금 더 도전해보는 계좌로 해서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어, 어. 그래가지고 둘 나눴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저기서 나겠네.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보통은 그렇게 나겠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보자고요. 네.
제가 선택한 기준은 일단 수출을 많이 하는 회사.
음.
수출을 많이 하는 회사가 일 번이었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요즘에 에이아이 얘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와 관련이 돼 있는 주식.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좀 저평가돼 있는 걸 위주로 사자.
저 평가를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 피이알과 피비알을 비교했을 때 다 비슷한 종목들에 비해서 높은지 적은지.
이야, 어,
저는 천천히 이제 제가 한 선택이 맞는지를 대응하면서 이제 잘 가보겠습니다.
어.